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직도 손이 좀 차갑네. 나는 게임하면 수족냉증이 와가지고 그냥 긴장하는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머위꿍이 정화로만 풀 수 있어요? 수은으로만 풀 수 있는 거 아닌가? 정화는 아니고. 말 잘못한 것 같긴 한데 뭐 아무튼. 자, 일단은 미드 레넥톤 한 판 때리겠습니다. 신드라가 이제 라인전이 좀 세지? 센 편이죠. 좀 고인 인식이 요즘 좀 있는데 침착하게 좀 라인전 빡세다 싶으면 주포 하나 올리고 변태처럼. 레넥톤은 E 스킬 있으니까. 가렌은 돌격 이건데 얘는 슉 한번 들어갔다가 슥 한번 더 들어갈 수도 있어. 이런 식으로 딜교가 되죠, 제법. 접근기가 있으면 다르다니까 챔프가. 그리고 피흡을 한번 여기서 싹 한번 돌려. 아, 자꾸 나대. 사람 좀 빡치게 한다. 아이고. 렉 걸렸어 방금. 뭐야. 가렌하면서, 가끔씩 가렌하면 헛웃음 나올 때 있다고요? 저도 그래요. 짜증나지 좀. 라인전에서. 안 죽나? 뒤져라 이 새끼야. 그렇지. 정화가 빠졌으면 뭐다? 점화 데미지가 온전히 다 들어간다. 정화가 되게 좋은 게 점화를 풀어요. 이게 따로따로 써야 돼. 기절이랑 점화랑. 집에 가자. 게이득 게이득. 좋았다 좋았다.
점화 막튀게 죽었다고? 잠깐만, 나 이거 게임 흐름을 좀 읽으려면 정글 위치를 계속 알아야 되는데 정글 위치 어디 있는지 흐름 잊었다. 어? 맞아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뭐야, 적 더블 킬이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 터진 것 같은데요? 뭐죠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지? 가렌 챔피언 괜찮은가요? 가렌이 자꾸들 안 좋다고 해서. 아, 그냥 벽을 못 넘는 게 제일 커요. 그냥 챔프가. 그냥 벽을 못 넘는 게 제일 커요. 아, 다리우스도 챔프가 센데 사람들이 안 하는 이유가 벽을 못 넘어서 그래. 벽을 못 넘어서. 다리우스가 오죽 그런데, 오죽하면 다리우스가 그런데 가렌은 다리우스보다 약해요. 심지어 데미지가. 점화 다리우스보다 약해요. 이거 호응받기는 글렀다 하는 거 보니까. 예, 호응을 바라면 안 되겠다. 씨. 어디 시야에 걸렸어 지금 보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운 좋은 줄 알아. 기분이 좋아가지고 살려주는 거야, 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분 안 좋았으면 죽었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우, 렉사이가 뭔데 3kill이야 벌써. 아, 이거 큰일나게 생겼네. 대재앙 렉사이. 어우 쉣. 큰일났다 이거. 어우 쉣. 오우 쉣. 구수하구만. 암모니아 냄새. 숙성되고 있는 냄새. 시골 내려가면은 화장실 쓰기가 싫어. 그 옛날에 그 옛날 변소 알죠? 그냥 똥통 담아두는 식으로 똥 숙성하려고 모아두는 그런 집. 똥을 싸면은 그걸 이제 농사 때 써야 되니까 아, 이씨, 뭐야, 이거 운이 좋았네, 그냥. 푸세식? 푸섹시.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뭐야, 아까부터 이 스킬을 보고 끊는다고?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bottom은 굉장히 치열하네. 얘는 지금 막 갱홍하고 싶어서 저러는 것 같은데, 느낌이. 이미 한번 밟아놨기 때문에. 오, 깜짝아, 씨. 아, 뭐야? 우리 정글이 일단 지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를 어떻게 하면. 아까부터 계속 집에 가는 척만 해, 얘. 정글 흐름을 지금 내가 못 읽어가지고. 좋아, 좋아. 좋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줘야겠다, 이거는. 버틸 수 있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조져. 조져, 저 씹새끼 저거. 아, 이런 개새끼 저거. 어떡하겠냐, 이게 3초인데. 나한테 뭐 미아픽 찍으면 뭐 해결되니, 그게? 어? 아유씨. 어이구, 어휴, 아파라. 딱 보니까도 이거 신드라가 내려가는 느낌인데 난 알아서 잡겠네, 저거는.
적을
방금 버그 때문에 미니언 먹은 거 봤죠? 이거 집에 가면 아이템이 많이 나오는구만. 빨리 집에 가자. 바위게 먹고 있거든 지금. 미드 집중 공격 결의점화 레넥톤 좋습니다. 아, 제가 룬을 전판 세트 룬이에요. 그냥 그대로 룬을 못 바꿨어요. 게임에 집중 못 해가지고. 어! 아, 방금 E 스킬 키고 어떻게 안 됐나? 렉사이다. 렉사이. 플래시 뺐어. 정화도 빼고. 와우. 좋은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아트록스가 또 있네. 어? impostor다, impostor. 우리 팀 죽인 다음에. 아, 근데 이거 렉사이가 있어가지고 좀 약간 불안하긴 하네. 아, 나 이거. 아, 나 150원 줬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알고 있었어. 여기 있었던 거를.
제압되었습니다.
아, 갱홍 진짜 좋다, 근데. 챔프가. 처음 당했다, 그래도. 와, 이게 엔간한 챔피언이었으면 뒤졌을 텐데. 이게 세트여서 버틴다, 챔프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를 항상 이렇게 고정을 해놨는데 맨날 왜 풀리는 거야, 자기 혼자. 아, 이거 존나 불편해, 인터페이스. 병신 같아. 한 번도 푼 적 없는데 지 혼자 맨날 풀려. 패치 끝내 있으면은. 조소기업 아니랄까봐. 짱깨게임 아니랄까봐 하여간 더럽게 버그 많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골드 구간이냐고요? 골드 1 아이디인데요. 플래티넘 4 정도 될 겁니다, MMO는.
블루 먹이고 두꺼비 떴겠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야, 빠져야겠다 이거. 굉장히 위험하다. 아, 이번에는 또 골드 2구간이야? 오, 이겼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아까는 졌는데. 뭐야 근데? 아니, 나 신기한 게 0kill 3death가 1kill 2death 상대로 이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원 귀찮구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뒤에 저거 렉사임 입고 깝치는 게 눈에 훤히 보이네. 또 맞췄으면 여기로 들어와가지고 어떻게 해보려고 이씨. 아유, 좀 나랑 만라인점 서는 놈들 특 1대1 기피현상 존나 심하고 갱만 부르려고 그러고. 나도 앞으로 갱 존나 많이 부를 거야 그냥. 어? 나도 갱 존나 부를 거야. 나도 이제 1대1 하는 습관 버리겠어. 앞으로 오늘부터 정글러랑 이득 같이 볼 거야. 그니까 왜 깝쳐? 깝치기는 네 친구 렉사이 내가 하늘나라 보냈는데, 어? 내가 네 친구 렉사이 하늘나라 보냈어. 외롭지 않으라고 너까지 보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와, 저거 비게이브 오지네. 어우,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인다. 오우, 쉣. 으아, 으아, 뭐야, 또 있어? 또 와.
근데 아트록스가 발걸음 분쇄기를 갔어. 내가 볼 때 좀 이해도가 낮은 친구인 것 같긴 해. 아, 이거 다음에 뭐 가지 보통? 이렇게 한 다음에 또 닌탑 가는 게 맞을 것 같긴 한데. 해지. 아, 몰락이 질리긴 해요. 데미지는 무조건 몰락이 진짜 존나 세요. 그건 나도 알아. 근데 한타는 스테락이라 가지고 한타에서 안 죽으려면 체력이랑 쉴드가 있어줘야 돼서 몰락도 가자 이따가. 내가 top이면 솔직히 몰락을 먼저 시도했을지도 몰라. 야, 이건 아닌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가 이걸 원하고 이렇게 한 건 아닌데? 아니, 뭐 이렇게 막 들어가? 아, 이거 세트부터 노리면 안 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 원래 잡으려고 했던 놈은 잡았네요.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와, 개무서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생각 이상으로 warding이 잘 돼 있으니까.
쌍중
달달하다. 달다. 무지 달다. 이가 썩겠구나. 아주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저거 어떻게 안 되나? 딸피로 존나 아른아른거려. 나 때려서 뭐 할래?
날뛰고 있습니다.
나 때려서 뭐 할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공 쳤다. 언제든지 싸울 준비가 됐다는 소리야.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또 왜 물리려고 이렇게 각을 예쁘게 주냐?
뭐 어떻게 하란 거야? 이렇게 핑이 갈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다 죽여! 한 거 없어, 한 거 없어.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옆에만 있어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약 올렸어? 일부러 약 올린 건데 지금? 내 지금 이 치욕의 역사를 기억해 둘 것이다. 아니 근데 이렇게 나랑은 안 싸워주냐 애들이? 나랑은 뭔가 좀 진득하게 안 싸워주고 빙빙빙빙 도는 느낌? 나한테 렉사이와 다 오네. 제가 빠져야겠다. 나 뇌절한 건가? 뇌절인 것 같지 아무래도. 아 플래시. 아 개새끼. 500원. 500원 줬네. 으아, 나쁘지 않았어. 쌍둥이 타워 하나 나가게 했어요. 아, 좀 더 잘했을 수도 있는데. 좀 더 잘했었어야 했는데. 예, 이게 좀 아깝네. 예, 조금만 더 잘했어야 했는데. 근데 얘도 탱킹이 진짜 상당한 편이에요. 이게 궁극기에다가 궁극기 체력, 그리고 피흡으로 인한 체력, 그리고 스테락으로 인한 그 체력, 그리고 쉴드. 완전 거의 뭐 탱커야. 피흡으로 인한 탱커도 상당히. 뭐였어? 아, 이런 꿀잼 장면을 라이엇이 이렇게 갑자기 카메라 전환을 내가 생성함과 동시에 나 쪽으로 맞춰가지고, 씨. 라이엇의 방해. 근데 카이사는 좀 못 잡았을 것 같긴 한데 잡는 건가? 얘 뒤에 렉사 있어가지고 내절했어. 야, 이거 초반에 되게 불리한 게임이었는데 어떻게 어떻게 잘 풀었네 그래도. 오. 그런데 렉사이로, 아니 렉사이란다, 아트록스로 발걸음의 분쇄기 가는 건 좀 되게 특이한 템트리란 말이야. 일반적인 템트리는 아니에요. 그죠? 근데 막말로 쟤는 뭘 가도 다 좋아. 쟤가 크라켄을 가도 뭐라 할 사람이 없어. 저 챔프는 뭘 해도 돼. 애초에 뚜벅이가 아니고.
내가 먹으면 저건데. 렉사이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여기 들어오는 거야. 싹. 아우, 조냐가 날 살렸다. 와, 뭐야. 그냥 여기가 처음부터 와드였고 5명이 다 쫓아온 거였어. 추하다 추해. 어? 아유, 추하다 추해. 아추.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져버려라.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뭐야, 뭐야, 뭐야. 안 사줘. 분명 샀는데 왜 안 사줘? 됐다. 850원. 레넥톤 세죠? 나름 캐리 중이에요. 9kill 2death 2어시. 챔프가 좋아야 돼. 야, 뭐야? 왜 던져?
처치.
아, 궁이 없어가지고 내가 선뜻 들어가주기 망설여지는데 잠깐만, 아트록스 준비됐어? 준비됐니? 아? 준비됐어? 아? 뭐 이렇게 땅굴이 많아. 밟아서 다 없애버려. 다 지워버려! 아, 근데 렉사이도 공짜 점멸이 몇 개야? 이거 미리 깔아놓으면은. 아, 3번을 못 눌렀네. 두드러 맞고 좋댄다 아주. 어? 어? 이건 내가 왜 먹은 거야? 데미지가 너무 센 나머지 먹은 거라고 치자고.
사용이네요? 이 와중에 오브젝트 관리 좀 했네. 헤카림이 그래도 전체적으로 밀리는 분위기였는데 어느새 그래도 챙길 건 다 챙겼구나. 근데 그래도 미드 주도권이 있긴 있어서. 이거 또 와드일려나? 얘들은 항상 이렇게 매복을 해가지고 다구리를 하는 그런 식으로 게임 해보려고 하더라고. 저 수호천사 막템 하나 사고 가겠습니다. 이거 나오고 안 나오고가 좀 차이가 커서. 가자! Top 아니면은 저 미드. 근데 억제기는 지금 까도 의미가 없어. Top으로 돌려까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게요. 선혈 큐면은 싹 그냥 라인 예쁘게 지워지네요. 어어.
포탑을 파괴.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화났지? 나도 화났어. 자기 레드 뺏어 먹었다고 막 화가 나가지고. 아, 왜 밀쳤어?
당신
우와.
파괴.
근데 그거 알아? 가엔이야. 그동안 네 원딜 죽었다. 네 짝꿍 죽었다. 게임 끝. 캐리.
포탑을
마하하하하하. 아, 좋네요. 아, 이제 손이 좀 따뜻하다. 손 좀 풀렸네.
승리.
케이드. 후후. 예.
You're gonna break my heart. You're gonna tear it apart. No matter what you do, I still be there for you. And when you call my name.